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 일 기준 비트코인 시황과 최근 이슈, 향후 전망까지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세를 바탕으로 한 분석이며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은 정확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 개별 타점을 맞춘 분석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일억 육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전일 대비 약 이백구만 원 상승, 약 일 퍼센트의 변동률을 기록하고 있죠. 당일 고가는 약 일억 육십육만 구천백이십 원, 저가는 일억 육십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거래량은 약 약 백칠십구만 비트, 거래대금은 약 이천구백사십구억 원 규모로 시장에 유입되는 자금 흐름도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월 들어 비트코인은 꾸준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시월 초부터 중순까지 이어진 상승 랠리 이후 중반부에 들어서는 조정을 거치며 단기 하락 구간에 접어들었죠. 하지만 시월 십구 일과 이십 일 이틀간 기술적 반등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시간 봉 차트를 보면 시월 십 일경 최고점을 형성한 이후 매도세가 이어졌고, 특히 십육 일경엔 대규모 거래량과 함께 강한 음봉이 출현하면서 심리적 하방 압력이 강해졌습니다. 당시 일시적으로 일억 오천칠백만 원대까지 밀리기도 했지만 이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현재는 일억 육천육백만 원대를 회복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라기보다는 시장 심리 회복의 초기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현재 기술적 지지선은 일억 육천삼백만 원 부근, 단기 저항선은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이백만 원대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저항대를 돌파하고 안착한다면 중기적인 상승 추세 전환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현재 시점에서 주목할 만한 이슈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주요 자산 운용사들의 현물 ETF 신청서를 검토 중이며 그 승인 여부가 시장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은 막대하죠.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기관 자금 유입이 본격화되며 비트코인 가격은 중장기 상승 채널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둘째, on-chain 지표의 안정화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소 내 보유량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 투자자들이 자산을 콜드 월렛으로 이동시키는 축적 흐름으로 볼 수 있으며 공급 감소에 따른 가격 상승 요인이 될 수 있죠. 또한 공포 탐욕 지수도 중립 구간으로 올라서면서 시장 심리가 점진적으로 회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셋째, 글로벌 유동성 회복 시그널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사실상 종료 국면에 진입하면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연준이 동결 기조를 이어간다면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되는 자금도 늘어날 가능성이 크고 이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가장 큰 리스크는 지정학적 불확실성과 단기 급등 이후의 기술적 조정 가능성입니다. 중동 정세, 유가 급등, 달러 강세 등 외부 요인에 따른 단기 변동성 확대는 계속해서 경계해야 할 요소입니다. 또한 단기 상승 이후 다시금 매물대 저항에 부딪힐 경우 매도세가 재차 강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전략적 접근이 중요합니다. 지금과 같은 장에서는 단순한 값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정확한 진입 타점과 손절 기준을 설정해두고 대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보유 종목에 대한 rebalancing이 필요한 시점이며 포트폴리오 재조정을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보유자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개별 상황에 맞는 정확한 분석 자료를 제공해드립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비트코인은 단기 반등 흐름을 보이며 일억 육천육백만 원대를 회복한 상태입니다. 거래량 증가와 ETF 기대감, on-chain 지표 개선이 맞물리며 상승 전환의 초기 국면에 들어선 모습이죠. 하지만 아직 확실한 추세 전환이라 보기엔 이르기 때문에 주요 저항선 돌파 여부를 지켜보면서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됐을까요? 좀만 더 집중하시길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그만큼 정보와 기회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심은 아주 잘하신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광고나 흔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냥 제 삼자가 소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발을 담그고 직접 체험하고 직접 수익을 확인한 다음 아, 이건 진짜다 싶어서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화면을 보세요. 이 이미지 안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행동으로 옮겨야 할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맨 위에 적힌 번호부터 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을 처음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번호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여러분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수익 신호가 도착하는 통로입니다. 여기서 오는 문자 하나가 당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줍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담긴 실전용 정보가 담긴 문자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거 좋아요에서 하는 방식도 아니고 막연한 감정으로 분석한 정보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수익 가능성, 그리고 타이밍, 그 타이밍에 맞춘 진입과 청산 포인트까지 모두 계산된 전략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 기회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정보가 넘쳐나는데 정말 중요한 건 쓸모 있는 정보입니다. 그냥 떠도는 이야기 말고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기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분석하고 공부하고 시장 읽고 뉴스 보고 그렇게 하루 종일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 시간 다 빼고 결론만 딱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문자로 딱 한 줄, 이 코인 지금 진입하세요. 이게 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완전히 무료라는 거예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강료 없습니다. 별도 서비스 비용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로 정보 받는 거예요. 그 자체로 끝입니다. 자, 하루에도 한두 번 정제된 정보가 옵니다. 무작정 정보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 검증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종목만 딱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알려줍니다. 이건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결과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측 박스 내용 좀 확대해서 보시죠. Crypto Private Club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단순한 단톡방 아닙니다. 카톡방 들어가면 그런 거 많죠. 아무나 막 떠들고 의미 없는 말들에 시간 낭비하고 정작 핵심 정보는 없습니다. 근데 여긴 달라요. 운영 원칙이 분명합니다. 매일 한두 번 진짜 실전 매매에 쓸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합니다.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 세 가지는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정보가 오니까 그 문자만 놓치지 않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소통방 운영을 안 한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잡음이 없어요. 불필요한 이야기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전달하는 시스템이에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방해되는 요소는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 채널은 정보 전달 중심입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 있었습니다. 투자 유의사항도 명시되어 있어요. 정보를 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긴다라는 거, 이게 진짜 성숙한 방식입니다. 이게 이런 구조가 저는 굉장히 신뢰가 갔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텔레그램 쓰시죠? 카카오톡도 당연히 쓰시잖아요. 여기 하단 보시면 노란 아이콘에는 코인 육육일일, 파란 아이콘도 코인 육육일일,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코인 육육일일 검색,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검색, 그럼 바로 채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해봤습니다. 가입 절차 없습니다. 무슨 인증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확인하면 끝. 그리고 문자 받으면 그게 전부입니다. 분명 의심도 했고 망설이기도 하시죠. 근데 며칠 동안 관찰하고 실제로 정보 받은 다음 따라 해보니까 정말 타이밍이 절묘하네. 아, 이건 진짜다. 그렇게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너무 늦게 알면 그땐 이미 남들은 수익 내고 나간 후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지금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으면 끝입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정보는 항상 소수에게 먼저 갑니다. 그리고 돈은 그 소수가 준비될 때 움직입니다. 지금 그 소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그게 바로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정보는 어, 준비된 사람의 것이니까요.